오이 소고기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이를 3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일단 오이를 한 5cm 길이로 잘라주세요. 오이를 4등분으로 썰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그리고 오이 안에 있는 씨를 살짝 제거할 거예요. 이렇게 두고 칼을 살짝 옆으로 눕혀서 싹 도려내면 깨끗하게 되죠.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으시면 이렇게 따도 돼요. 이렇게 따서 씨만 좀 싹 제거하시면 돼요. 이렇게 손질된 오이에 소금을 넣어 살짝 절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절여서 두시고요. 그동안에 소고기를 양념해 보겠습니다. 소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우둔살이고요. 썰어서 이제 오이하고 같이 볶을 거예요. 채로 썰 겁니다. 약간 도톰한 채를 쓰시면 돼요. 채 썰은 소고기에다가 설탕을 조금 넣고요. 불고기 양념을 하는 거예요. 간장, 마늘, 다진 파, 후추 약간 갖고 살살살 묻혀주고요. 여기에 이제 또 제일 맛을 내는 참기름을 넣어야 되겠죠. 참기름을 한 스푼만 넣을게요. 고기의 양념이 아주 잘 돼 있어야 오이하고 같이 먹으면 간이 딱 맞아요. 오이는 아무래도 4등분을 해서 약간 도톰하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간이 끝까지 배이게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불고기에다 양념을 맛있게 해야 돼요. 이렇게 양념해서 잠시 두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을 아주 조금만 붓고요. 양념해 놓은 고기를 볶아 보겠습니다. 자, 얼른 센 불에 한번 살짝 볶아주세요. 이게 천천히 볶으면 고기에서 단물이 빠져갖고 맛이 없거든요. 그래서 센 불로 이렇게 볶아주셔야 됩니다.
고기는 다 익었고요. 이제 불을 끄고 볶은 고기를 식혀줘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기를 식혀주세요. 오이가 이제 절여졌는데요. 이렇게 한번 만져주세요. 부드러워지라고. 그래서 찬물에 한 번만 헹궈서 꼭 짜보겠습니다. 보자기에 싸서 꼭 짜주시면 돼요. 오이가 생각보다 물이 많이 나거든요, 항상. 자, 또 다시 풀고 흔들어 갖고 또 한번 이렇게 짜세요. 이러면 덜 힘들어요, 짜기가. 이렇게 꼭 짜주시고요. 오이를 불에 한번 살짝 볶아주겠습니다. 후라이팬에 불을 켜고 후라이팬을 예열하겠습니다. 식용유를 한 스푼만 싹 두르고요. 이때 오이를 넣으세요. 오이를 한번 얼른 센 불에 볶아주세요. 식용유로 볶기 때문에 오이의 막에 코팅되겠죠. 그래서 더 이상 물이 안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. 센 불로 하셔야 돼요. 이제 다 됐고요. 불을 끄고 후라이팬에 오이를 두시면 안 되고 그릇을 옮겨서 식혀주세요. 시간이 있으시다면 그냥 이렇게 좀 펼쳐서 김을 내주시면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뒤집어서 김을 좀 쭉 빼주세요. 볶아놓은 소고기를 오이에다가 넣어주세요. 이렇게 국물도 끝까지 다 넣으셔도 돼요. 이게 간이 될 거니까. 통깨를 좀 솔솔솔솔 뿌리고요. 마지막에 참기름 반 스푼만 살짝 넣으세요. 향기 내는 거예요. 그래서 묻혀주세요. 이거 아주 고급 음식이에요. 이렇게 살살 묻혀주시면 돼요. 이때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소금을 조금 하세요. 제가 한번 간 볼까요? 이건 먹을 때 이렇게 고기하고 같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.
음.
먹어볼게요.
네.
<laughs>
그 한정식 집에서 나오는 아주 조금 나오는 그 반찬 맛이에요.
맞아요. 자,
엄청 감칠맛 있네요.
그럼요. 이게 아주 유명한 한정식 가면 이렇게 아주 이쁘게 놋그릇 같은데 탁 해서 이렇게 몇 개 이렇게. 오이 소고기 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 저녁 한정식집에 오셨다고 생각하고 꼭 한번 만들어서 잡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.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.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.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. 놀러오세요.